우리 네이처 멤버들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자, 개인 인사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큐티 파워닐소 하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알로하 해피바이러스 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피어나는 꽃 막내 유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네이처의 트윙클 채빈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일단 2시에 뵙고 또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아까는 좀 많이 떨렸죠?
네.
그죠? 팬분들이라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또 에너지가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뭐 이렇게 되게 귀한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네이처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옛날 생각이 나네요. 벌써 데뷔 전에 보고 데뷔 후에도 봤는데 제가 진짜 밥 먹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TV에 나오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어머니한테 얘기했거든요. 엄마, 또 내가 또 친한 분들이라고. 저희 어머니도 그 유튜브 보시거든요, 영상을. 기억하시더라고요. 일단 이번에 신인상 후보 올라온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이번에 제가 아까 매니저들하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번 투표 도와주자고 꼭 신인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할 건데 먼저 처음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라는 주제로 쇼케이스 문을 열어볼까요? 자, 네이처 멤버들이 홍대에서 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가 네이처의 첫 버스킹이잖아요?
네.
기억하시죠?
네.
오늘도 네이처에게 처음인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그게? 자, 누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제가 한번
아, 우리 채빈이. 아, 이거밖에 안 돼요, 소리가 여러분들. 아, 좋아요.
일단 데뷔 후에 컴백을 하는 건데 처음 컴백을 하는 거니까 아마 컴백이 처음이지 않을까요?
아, 맞아요.
오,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가가씨 말고 유채씨가 한번 또 다른 얘기를 한번. 네.
컴백도 컴백이지만 오늘 지금 바로 지금 하고 있는 팬분들과 첫 쇼케이스 아닐까요?
반응이 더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함께 노력하는 로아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도 일단 여기에 모인 게 우리가 이집 타이틀곡을 좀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네.
이 집 타이틀곡은 이제 Sun and Love인데 그 앨범은 어떤 앨범인지 역시 저와 친한 루님. 아, 기억하죠?
네, 그럼요. 네, 저희 이번 두 번째 싱글 앨범 Sum and Love는요, 저희가 이제 데뷔 전부터 버스킹을 하면서 팬분들을 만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음악 방송을 하면서 팬사인회를 하면서 서로 얼굴도 알아가고 이름도 알아가고 해서 썸을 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썸을 타다가 우리가 이제 이번 앨범을 통해서 러브로 발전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번 데뷔 활동 때는 서로 알아가는 단계, 썸 타는 단계였다면 우리 이제 러브. 네. 이제 이번 앨범 통해서 진정한 러브로 되는 Sum and Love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나와. <laughs> 좀 가까이 있으면 더 좋긴 할 텐데 아까 영상 기자님께서 얘기했어요. 딱 이 자리가 제일 이쁜 자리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예? 그쵸. 근데 영상에서 이쁘게 더 나오게 해서 이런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따 여성분 선물 드릴게요. 처음이야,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여자.
와,
강인해. 강인해. 이따 선물 드릴게요. 예, 선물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루양? 저기, 루양?
네네네.
그 아까, <laughs> 왜 둘이 소통하고 있어요?
아, 세범이가 옆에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까 말씀한 대로 되게 뭉클해지고 우리 팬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럼 이번에는 새봄양한테 질문 한번 드려도 될까요?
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좀 에피소드나 아니면 준비하는 과정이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희가 솔직히 데뷔하고 컴백하는 기간이 되게 짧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컴백을 한다고 들었을 때 저희가 아, 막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 게 아니라 여러분들 더 빨리 만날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미 데뷔를 한 경험이 있어서 저희가 좀 더 성숙해지고 그리고 저희 팀워크도 되게 좋아져서 저희가 시간을 되게 효율성 있게 활용을 해서 앨범의 퀄리티나 완성도는 정말 최고라고 <laughs> 자신할 수 있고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퍼포먼스 마더니 같습니다. 자, 되게 진지한 모습 보니까 신기합니다. 되게 귀여운 모습만 봐가지고 일집 때 일단 고생을 준비하신 만큼 이번 앨범에서 꼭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홍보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팬분들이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저희 커버 댄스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홍대에서 커버 댄스를 꼭.
지금 저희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약속하신 거니까.
아, 호응이 더 좋아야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까 제가 물어봤을 때 말 한마디도 안 하다가 네이처 나오니까 역시 팬심이 되게 좋네요. 자, 그러면 다른 분한테 좀 질문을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 외국인 분 중에 제가 되게 궁금한 분 있어요. 돼지가가라고 하시는 분이 이분 맞죠? 어딜 봐서 돼지가가인지 마른 가가 아닙니까? 마른 가가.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질문인데 첫 번째는 왜 돼지가가인지.
아, 그 뜻이는 두 가지 있어요.
네.
팬분들이 아는 분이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를 모르신다는데? 어?
오, 누구예요?
맞아요.
누구예요? 선물 드릴게요.
다 누구예요?
야, 누구예요? 야, 살짝 다 돼지란 말에 되게 좀 악센트가 있었는데, 자, 야, 춤추는 곰돌장 이분 이따 선물 드릴게요.
그러니까
자, 뒤로 전달해 주세요. 자, 좋습니다. 이분 주고 싶은데. 아, 좋아요. 다 돼지. 아, 그러네요. 뭐든 다 된다는 거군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저 궁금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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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언니가 어떤 일을 하든지 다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맞습니다.
가가는 그래도 이번 앨범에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저요? 저는 당연하지 다이어트 진짜 힘들었어요.
아,
언니 먹어도 살 안 찌잖아요.
지금 몇 킬로나 했는데 몇 킬로나?
네?
몇 킬로 정도?
언니 1kg 나가요.
네.
아니야, 이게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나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감량을 했냐고요?
아,
아,
제가,
얼마 뺐어요?
얼마 뺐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요, 33kg 뺀 체중이거든요. 예, 제가, 저 알잖아요. 옛날에 씨름 선수 했던 거. 옛날에 이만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다이어트 하신다길래,
아, 근데 제가 옛날에 몸무게 50 몇 킬로까지 쪘어요.
와.
네.
지금은 일단 30kg로 합시다, 여러분들. <laughs> 29kg요?
29kg예요. 아, 네.
에이, 에이.
제 조카가 29kg인데.
그 뼈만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래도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은데, 하나도.
맞아요.
언니 먹어도 진짜 살 안 쪄요. 언니만 살이 안 쪄요, 먹어도.
아, 그래요? 부러워. 알겠습니다. 일단은 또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까지 왔으면 제가 오로라 양에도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로라 양은 어떤 그 앨범에서 어떤 게 중국말로 해야 됩니까?
저 따라 들어요.
아, 예, 예. 아, 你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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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好,你好,你好.
漂亮.
아, 谢谢,谢谢,谢谢.
잘하죠. 漂亮 이쁘다는 뜻이에요. 아, 여러분 다 같이 볼까요?
네, 맞아요.
漂亮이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배워가는 겁니다. 아, 예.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나요?
저는 네이처의 댄스 라인 때문에요. 춤, 이번 컴백 춤 진짜 너무 파워풀.
파워풀. 응.
그래서 한 번 추면 진짜 힘 다 빠졌어요.
네.
제가 기억하는 거는 오로라 양이 저희가 영상 찍었을 때도 굉장히 춤 잘 췄거든요?
네.
근데 힘들었다고 하니까 안무가 어느 정도인지 이따가 한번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진짜 네.
그래요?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어요.
자, 중국말로.
特别累。
아, 자, 여러분들은 네이처의 쇼케이스 오면서 중국말도 배워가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 자, 너무 힘들었어요. 중국말 뭐라고요?
特别累。
좋습니다, 여러분들. 배워가고 있어요. 特别累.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오로라 漂亮 하시면 돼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오로라 漂亮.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하루양에게도 질문하겠습니다.
네.
와.
네. ありがとう.
<laughs> 아니, 하루양은 볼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에너지가 넘쳐요.
에너지 있어요?
아, 하루양은 이번 앨범에서 어떤 게 제일 힘들었나요? 아니면 어땠어요?
저도 언니들처럼 힘들 때도 있었지만, 저는 더 재밌었어요. 왜냐면 이번에 다른 콘셉트잖아요.
응.
처음이잖아요, 그런 콘셉트가. 그래서 빨리 팬분들한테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빨리 이번 활동하고 빨리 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도 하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런 생각을 많이 많이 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네. 보고 싶었어요.
아, 여러분 이럴 때 센스 있게 울지마 나와서 선물 줘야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우리 하루양은 안무 힘들었어요? 진짜 춤 잘 추잖아요.
아, 그래요?
그때 제가 기억하는 건 하루양하고 오로라하고 새봄양이
아,
네.
모자 쓰고 맞죠? 레벨업 이거.
네,
맞아요.
저희 이거 따라다 죽을 뻔했거든요, 저희가.
네.
근데 하루 언니가 또 저희 팀의 큐티 파워 댄서여서 힘이
네.
큐티 파워 댄스.
하나도 안 빠지더라고요.
큐티 파워 댄스를 보죠.
큐티 파워 댄서 언니.
아, 귀엽고 센.
큐티 파워 댄서예요.
아, 알겠습니다. 저 다 기억하고 있죠? 아, 그만큼 많이 영상 바꿔요.
네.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봤어요, 이거는 진짜. 네. 그 기억이 나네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앨범 준비 과정에 대해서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으니까 메이킹 영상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아, 소리가 작네요. 들어갑시다. 3초간 소리 질러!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메이킹 영상을 함께하면 여러분들 보시죠 하시죠. 오케이? 제가 함께하면 여러분들은 보시죠 하시면 돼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네이처 새로운 앨범 메이킹 영상을 함께.